삼송아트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더샵 퍼스트월드 삼 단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산 더샵 퍼스트월드는 총 이천구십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삼 단지는 백마역에서 가장 가까운 단지로 인기가 많습니다. 교육환경으로는 풍산초, 풍산중, 풍산도서관이 인접거리에 있어 자녀 교육환경이 매우 우수합니다. 오늘은 팔십사 B타입 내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관 입구 화장실입니다. 욕조가 있으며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현관 입구 작은 방입니다. 전망이 좋고 붙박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복도를 따라가시면 바로 옆에 중간방이 있습니다. 역시 채광 조망이 매우 우수합니다. 중간방을 나오면 맞은편에 넓은 팬트리가 있는데요. 짜임새 있는 수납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거실 안쪽에는 안방이 있는데요. 안방 역시 조망과 채광이 매우 좋고 공간이 매우 넓어 부부가 각각 슈퍼싱글 침대를 놓아도 충분한 사이즈입니다. 안쪽에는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팔십사 B타입은 부부 욕실 옆에 드레스룸이 두 개가 마련되어 있어 부부 옷을 각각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드레스룸마다 창도 각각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거실로 나가보겠습니다. 이 세대는 유리난간을 옵션으로 하는 세대로 시원한 거실 전망과 채광이 매우 훌륭합니다. 주방도 주부 동선을 고려한 널찍한 주방과 환기창이 있어 요리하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세탁실입니다. 세탁실에도 창이 있고 워시타월을 수납하시기에 매우 충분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